예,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11시 쪽에 띠용님이고요. 1시 쪽에 GG플레이님, 그리고 9시 쪽에 스타리스, 3시 쪽에 스타리스님, 5시에 살시아님, 맞죠? 6시에 무천도사님, 9시에 란마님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오, 이게 참, 이 정도면 반반이라고 서로 장단점이 극과 극이네요. 근데 사실 이제 5시나 1시는 굉장히 멀거든요. 이게 들어가면 나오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겠지만, 센터로 모이는 거는 구닥팀이 조금 더 좋아요. 수비하기에는 또, 근데 서로 help 가기가 너무 힘드네요, 에이스클랜은. 근데 센터로 모이는 거는 구닥클랜이 조금 더 좋습니다. 근데 뭐 반대로 말하면 수비하기는 또 나쁘진 않아요. 이게 3칼라를 막을 수만 있다면 칼라까지는 그 1시나 5시에서는 무조건 막거든요. 3칼라까지는 조금 힘들 것 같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그는 사실 빌드가 무조건 9발업이죠. 예, 다른 거 뭐 구투 이런 것도 있는데 뭐 구투가 좋냐 구발업이 좋냐 뭐 얘기는 하지만 구투가 저글링 숫자는 많지만 발업이 느리고 뭐 이런 장단점이 있어요. 저는 구투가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해처리 많은 게 짱이죠. 팀플은 숫자 많은 게 제일 좋습니다. 이제 그 에이스클랜에서 이제 독사조교님이 방송을 좀 이제 도와주시다가 오늘은 또 제가 했는데 가끔 제 방송에도 자주 오십니다. 가끔은 아니고 몇 번 오십니다. 예. 3개를 언제 올리냐고 이제 그 헌터 교실 20일, 오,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 예, 알려주시네요. 오, 아이고, 프로 잡혔어요. 이게 저글링과 질럿의 싸움이 되거든요, 결국에는. 그 헌터라는 맵 자체가 센터에서 저글링과 질럿이 얼마나 힘을 합쳐서 잘 싸우냐 차이거든요. 일단 2게이트까지는 이 4명의 프로토스가 똑같습니다. 그리고 2명의 저그도 빌드가 똑같아요. 저글링 나오는 거 똑같죠? 차이가 있다면 가스를 계속 캐네요. 오, 차이가 있다면 가스를 계속 캐고 있다. 이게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센터로 좀 모여라. 콜 하고 있죠? 센터로 지금 저글링과 질럿들이 모이고 있어요. 똑같습니다. 이건 진짜. 이 첫 질로 잡히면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이거 두 개까지 먹을 수 똑같이 먹겠나요, 질럿들이? 그렇지도 않고 구닥클랜이 질럿 하나 먹었습니다.
냠냠 먹었죠? 하나 더 먹나요? 오, 하나 더 먹어요? 아, 하나 못 먹었어요. 이거는 안 좋거든요. 이렇게 싸우면 구닥클랜이. 하나 먹었어요. zealot 다시 또. 아하, 이러면 여기저기서 난전이 펼쳐지고 있는데 지금 저글링의 숫자가 지금 더 많거든요. 란만이, 아, 뭐냐, 에이스클랜이? 지금 센터 싸움 펼쳐지고 있어요. zealot 더 많아요. 구닥클랜. 에이스클랜이 저글링이 더 많습니다. 11시 가다가 지금 오더 나왔거든요? 지금 방금 싸움에서 대패했어요. 저글링이 못 오게 지금 5시를 가는 거거든요? 한번 시간은 끌었지만, 아, sunken이 완성되면 그래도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타이밍 정도는. 센터는 반반이지만 구닥클랜 다시 먹었습니다. Lair? 스피어? 이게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sunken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zealot이, 아, 저글링이랑 드론 비비면 막을 수는 있거든요. 드론 피해를 최소화해야겠지만요. 아, 이거 spire 완성되는데요? 아, 이거 너무 따로 들어갔어요. zealot이랑 저글링이 좀 같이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이건 spire 강제 어택하는 게 낫습니다. 이거는 Lair 강제 attack, lair는 아니죠. 예, 어택 땅 찍어놓으면 안 돼요, 이거. 아, 이거 다 잡혀요, zealot들. 그러면서 지금 zealot들 한번 막아냈죠, 띠용님은. 그리고 아, spire 완성될 것 같은데요. 예, 11시를 계속 가고 있고 서로 양쪽이 지금 저그를 끝내려고 계속 공격하고 있거든요. 아, spire 완성되면 큰일 납니다. 5시 help. 아, 이거 spire 강제 어택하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요. 일단은. 아, spire는 완성될 것 같아요. 예, 아까 했었기 때문에 했어야 됐네요. 예. 아, 이거 sunken을 때리던 spire를 때리던 드론을 잡던 하나를 해야 되는데 뭐 다 했네요. 예, 하나만 해도 되는데 다 했습니다. 예, 아무데나 공격하라고. 예. mutal 찍히나요? 아, mutal 찍을 돈도 없네요. 예. 이게 sunken, 두 번째 sunken이 조금 더 빨리 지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같은 편이 help하기가 좀 멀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펼쳐진 것 같습니다. 일단은 lair도 깨지고 L 될 것 같아요, 지금. 아, GG라고. 역시 띠용님의 완벽한 수비 때문에 여기까지 오지 않았나 싶어요. 11시 쪽을 계속 두드렸는데 뭐 sunken 짓고 저글링 뽑고 드론 비비기 하면서 계속 막아냈죠. 예.
지금 혹시나 3시를 밀 수 있다면 경기 양상이 조금 바뀔 수도 있습니다. 캐논 있나요? 아, 캐논 지어주고 있어요. 좋아요. 스타리스님이죠. 그렇죠. 지금 투칼라 러쉬가 투칼라죠? 예, 공격이 들어왔지만, 아, 투칼라는 아니네요. 예. 캐논이 있고 probe 비비기로 어떻게든 막아내려는 모습 좋습니다. 예, 밀어냈어요. 심시티도 좋네요. 택 올리면서 천천히 하자는 오더가 나왔고, 지금 예, 노엘리 좀 해달라고. 깨나요? 아하, 이거 깨나 보네요. 아하. 예, 방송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overlord까지 뺐는데 일단 잡았네요. 예, 아무튼 예, 저글링 난입을 했고요. 지금 테크가 그렇게 빠르지 않아요. 양쪽 프로토스가 지금 3대2 상황인데 프로토스의 테크도 그렇게 빠르지 않기 때문에 아, 이거 병력을 한 두 번 정도 빨아먹어야 좀 되지 않을까. 근데 그것도 못하겠네요. 예. 아이고야. 예. 마우스가 좀 이상해가지고, 예, 갑자기 이렇게 튈 때가 있어요. 아, 캐논 깨졌고요. 지금부터는 아, 띠용님이 또 끝났네요. 일단은 띠용님도 밀렸습니다. 양쪽 저그가 다 밀렸거든요, 지금. 아, 이거 좀 경기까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또 6시 쪽도 지금 zealot이 가고 있기 때문에. 오, 지금 로보틱스? 예, 로보틱스 올려놨고 경기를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11시간 밀렸기 때문에. 예, 띠용님 미네랄 없어요. 뭐 hatchery 깨지면 끝납니다. 아, 오택당 찍어놓으면 가스 때리죠. 예, 멍청한 zealot들. 아, 넥서스 깨지네요. 아, 6시는 못 밀기 때문에 지금 한번 빼는 모습이고요. 아, 이 zealot들이 좀 우왕좌왕 했기 때문에 시간을 좀 벌었어요. 결국엔 1시 누구죠? 예, 1시 GG플레이님께서 테크를 올리고 있기 때문에 아, 이 병력이 좀 help로 왔다면 같은 편을 살릴 수 있었을 텐데 좀 안타까운 모습. 근데 이 판단 하기가 좀 어렵죠. 야, zealot 많아요? 나올 정도는 아닌데요? 예. zealot이 너무 많아요. 인구수가, 아, 띠용님도 엘리. 지금 2대2에요. 다시 또 이러면. 아, zealot 너무 많아요. 혼자 인구수 80이에요. GG플레이님. 경기 좀 끝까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3대2가 돼가지고 구닥이 유리하다고 생각했는데 다시 2대2가 됐어요. 아, 물론 지금 람마님은 넥서스가 깨져가지고 더 이상 병력을 찍을 수 없는 상황이긴 하지만 이 zealot들이 바로 뜨는 순간 끝날 것 같은데 바로 뜨려면 좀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예.
아, dragoon 컨트롤 좋습니다. 예. 하나 둘 쏘고, 예, 하나 둘 쏘고, 두 발자국 가고 쏘면 됩니다. 예, 기본이죠. 예. 바로 대기한다고. 좋아요. 예, 이거는 좋은 판단이에요. 아, 게이트웨이가 길 막혔어요. 예, 이거 제가 못 봤어야 되는데 봐버렸네요. 눈치 없이. 예. 한참 있다 봤어야 됐는데. 아무튼 공업과 발업이 좀 되거든요. zealot들이 좀 있으면은. 그러면 이제 센터 다시 먹을 수 있겠죠. 아, dragoon 있어도 dragoon만으로도 먹겠네요, 지금. 예. 지금 발업이 되면은 zealot들을 아껴야 될 것 같아요. 발업이 될 때까지는. Zealot이 많아요. 바로 되는 순간 이 dragoon들 잡히면 끝나거든요. 예. 좀 상황 좀 봐야 돼요. 예, dragoon들을 좀 모아놔야죠. 제 생각에 이럴 때 다크를 좀 한두 개 섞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드는데. 일단 옵드라 상대가 좀 테크를 올려고 아, 이거 zealot들 많아요? 바로 뗐어요. 아, dragoon 더 이상 도망칠 데가 없거든요. 아, 이거 zealot 너무 많은데요? 아, zealot dragoon 우왕좌왕하면 안 돼요. 아, 이거 또 같은 편 dragoon 쏴버렸죠? 이게 발업이 된 거 당황해서 그래요. 이거 dragoon 컨트롤 좀만 잘하면 다 막을 수 있긴 하거든요. 캐논도 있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이 게이트웨이 괜히 깼는데요? 예. 아무튼 이거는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건 빼야 돼요. 예. 이러면 지지플레이님은 2대1을 해야 되거든요, 결국에는. 그렇죠. 람마님이 돈이 없기 때문에 2대1 해야 되죠. 그러면서 다크. 오, 이거 엄청나시네요, 지지플레이님. 일단은 발업질럿으로 센터를 잡았어요. 아, dragoon이 계속 잘려요. 이거 잘리면 안 됩니다. dragoon이 쌓여야 돼요. 아, 앞마당 못 먹겠는데요, 이거? Dragoon 영로치라는 건 좋은데 이게 다크가 만약 찍혔다면 막혀요, 이것도. 6시에 캐논이 많아서 맞긴 맞겠네요, 여기는. 아, 일단 서로 앞마당을 못 먹게 취소. 아, 앞마당 취소해야죠. 잠깐만요. 아, 이건 빼서 상대 앞마당을 좀 깨야죠. Dragoon 너무 많이 잘려요. 다크 찍혔나요? 아, 다크 찍혔어요. 이거 막아요. 이러면 다크 하나로. 다크 두 개나 있네요. 오, 이거 2대1 이기나요? 와, 지지플레이님 에이스클랜을 구해내나요? 위기에서?
아, 이거 템플 아카이브는 깼는데 이게 결국에는 다크가 너무 많아서 막혀요. 아, 물론 옵저버가 있기 때문에. 근데 dragoon 너무 많이 잃었는데요? Dragoon 스타리스님 뭐 좀 있나요? 아, 이제 템플 아카이브 역다크. 스타리스님이 아무래도 2대1이다 보니까 이런 건 좋네요. 다크를 너무 많이 찍었는데? 오, 예, 이분도 뒤가 없네요. 예, 상남자시네요. 예. Dragoon이 계속 줄고 있어서. 아, 옵저버 없어요. 이거, 잠깐만, 이 dragoon 다 먹혀요, 또? 옵저버가 뒤늦게 왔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싸우면 여기가 승부처가 되겠네요. 이것만 막아내면 이기거든요, 구닥클랜이? 일단 막아냈어요. 캐논을 먼저 지어놓고 넥서스 짓는 거 좋습니다. 이러면 부처님도 먹을 수가 있죠. 아, GG. 맘마님은 나가셨고 GG플레이님은 조금 더 하지 않을까 싶네요. 아, GG.